작은 실수 하나 했을 뿐인데 사형을 받아야 한다는 거야?
세상에는 어떤 사람은 살인, 절도, 신호 위반 등 죄의 크기에 따라 처벌도 다르지.
그러니까 나 같은 사람은 그냥 가볍게 넘어가야 하는 거 아니야?
하지만 이 나라에서는 아무리 작은 죄도 사형입니다. 죄가 단 하나도 존재할 수 없는 곳입니다.
성경에 기록되어 있어.
죄의 삯은 사망이요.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.
그럼 난 희망이 없는 거야?
아니요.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단 한 가지 방법을 주셨어요. 곧 예수님입니다.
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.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.
예수님이라고요?
그래, 우리가 받아야 할 사형을 예수님이 대신 받으셨지. 이제 선택은 네 몫이야. 너의 죄로 벌을 받을 건가? 아니면 예수님을 믿고 용서를 받을 건가?
우리는 모두 죄인입니다. 하지만 예수님이 그 죄값을 치르셨습니다. 당신의 선택은 무엇입니까?
음, 난 예수님을 선택할 거야.
나도 물론 예수님을 선택했지. 구독, 좋아요를 눌러 예수님의 사랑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주세요.